34살입니다. 1984년생이고요. 노경은 선수 뭐 설명이 그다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. 스윙 따라가지 못합니다.
좋았어요.
삼진 아웃. 의 타점을 기록했습니다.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.
좋았어요.
오늘 본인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요. 좋은 공입니다. 2-2 스윙 좋은 공입니다. 삼진 아웃.
로이드 감독이 60개 전후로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네.
일단 스피드 쪽에서는 1년의 공백을 정말 무색할 정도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고요.
코레 선수입니다. 스윙 삼진!
끝낼 수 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 빠르게 합니다. 헛스윙 삼진! 변화구 헛스윙 삼진! 볼카운트는 1-2. 다니엘 닐스 변화구 삼진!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노경은 선수예요.
이전 3, 4에는 지금 커브를 가지고 결점을 가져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노경은 선수가 좀 압도하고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노경은 선수가 6회를 마감을 짓질 못했습니다.
자, 노경은 선수가 이제 이번 시즌 세 번째 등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
열광적인 모습들이 있잖아요.
예, 변화구의 헛스윙 맥아들 선수가 맥없이 물러나고 있습니다. 투아웃. 다시 1번 타자 커티스 미드. 변화구 빗맞은 타구 유격수 배지환 한 번 접고 송구 1루에서 무난하게 처리가 됐습니다. 3아웃 애들레이드입니다. 스윙 1-1. 다시 한번 헛스윙. 꼼짝 못하네요. 예. 스윙 연달아 세 번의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이번 이닝 역시 끝내버리고 있는 선발 투수 노경은.
오늘 경기 선발 투수 노경은 선수입니다. 3경기에서 1승 1패. 타격합니다.
높았어요.
왼쪽으로 날카롭게 좌익수 뒤쪽으로 이동. 이 타구는 담장 밖으로 떨어집니다.
화근이었는데.
걷어냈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잡을 수 없는 코스에 떨어집니다. 낮은 공을 타격했습니다. 유격수 배지환 선수가 이 타구 처리하지 못합니다. 좌익수 잡고 승부. 홈에서 세이브입니다. 배지환 선수가 타구 처리하지 못하면서 또 한 점을 내주고 마는 질롱 코리아입니다.
자, 노경은 선수 오늘 좀 여러 가지로 본인에게도 좀 중요한 이번 호주리그에서의 마지막 등판 경기가 되겠습니다. 호투를 이어가다가 3회부터 좀 ERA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는데, 자, 일단 첫 타자를 사노 코다이 선수를 삼진 처리하는 노경은 선수입니다.
인데요.
예. 낮은 쪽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. 연속 삼진 1-2. 변화구로 때렸어요. 하지만 중견수 쪽 기다리고 있습니다. 허일일 선수가 낚아챘습니다. 5-2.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. 타자들이 뭐 전혀 대처를 못하고 있는데요.
한 보세요. 그리고 던질 수도 있어요.
빗맞았어요. 델몬영을 처리하는 노경은 선수입니다. 6회까지 대단한 피칭 76개 3자범퇴 이닝, 시즌 최고의 피칭 노경은 선수의 6회까지의 1실점 경기였습니다.